자, 오늘 오후부터 지금 잠시 비가 주춤하고 있는데요. 어저께까지 멀쩡했던 요 유토피아가 여기 있던 아이인데 이렇게 지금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 음, 이게 이런 바위솔들하고 다육이 이런 애들은 어저께까지 멀쩡했다가 오늘 보면 이렇게 폭삭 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많은 비에 이렇게 꼭대기 있어서 배수가 잘 이렇게 지금 요 위치가 제일 위쪽이에요. 가장 위쪽에서 그러니까 배수가 엄청 잘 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거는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래요. 이제 여기 요 바위솔도 지금 다른 아이들보다 잎장이 이렇게 두터워요. 이렇게 두터우면 그 물을 많이 함유를 하고 있거든요. 몸에 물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비를 엄청 맞으면 이렇게 물러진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미리 뽑아놨으면, 근데 여기 꼭대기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뽑지 않고 놔뒀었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괜찮은데, 여기 지금 군데군데 지금 다 비어있는 자리가 제가 다 뽑아서 채반에다가, 채반에다 놔뒀는데, 비를 피해서 놔뒀는데도 음, 뭐 또 점점 더 뭐 물러지는 아이들이 나와서 집안으로 갖고 들어가서 선풍기로 말리고 있, 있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은 지금 많이 상태가 괜찮아요. 뭐 하엽 정리 다 하고 상태가 괜찮은데, 여기 연화바위솔, 연화바위솔 아이들은 비에 엄청 취약한 아이들이에요. 지금 이제 색깔이 이렇게 뭐 핑크빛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래요. 그래서 엄청 취약하는데 이렇게 막 드문드문 이렇게 있어서 요거를 다 한 곳으로 옮겨서 작업하기가 아, 너무 조금 해갖고, 이 아이들은 지금 다 실생이에요. 씨앗에서 자연 발화된 아이들. 그래서 이제 또 바쁘기도 하고 그래갖고 옮기지를 못하고, 아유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아유 모르겠다 하고 이렇게 이제 방치를 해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비가 멈춰주면 이제 회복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되고 물러진 아이들 잎장 떨어져 나가고 말라서.
그런데 이제 우리 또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오색기린초가 이렇게 지금 앙상하게 잎장 다 떨어지고 줄기만 이렇게 다 남았습니다. 여기도 여기가 밑에 흙이 안 보일 정도로, 밑에 마사토가 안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꽉 차 있었는데요. 그 많은 비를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laughs> 뭘 잘못했다고 그렇게 때려치더니만 이렇게 앙상하게 가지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피해가 제일 큰 데인데요. 여기가 어디냐면 제일 첫 번째, 제일 첫 번째로 만들었던 바위솔 동산 넘버원입니다. 넘버원의 피해가 제일 큰 이유는 여기는 흙이 많아요. 흙이 많아서 그래서 대피한답시고 여기 있는 아이들을 그나마 며칠 전에 뽑아서 채반에다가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 아이들은 이상무, 이상무인데 불구, 여기는 이제 거름기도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흙도 적고, 그래서 이제 이상무예요. 이상무인데 역시 오색기린초도 여기도 어, 그 많은 비를 피해가지는 못했어요. 잎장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앙상하게 가지만 남아있고요. 이 우리 다람쥐 꼬리도 엄청 풍성하던 애들이 이렇게 꼬라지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토종 바위솔들 지금 이렇게 꽃대 올리고 있어요. 이 와중에도 꽃대를 열심히 올리면서 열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인제바위솔, 인제바위솔 너무 예쁘게 색감 예쁘게 물들고 있는 중이고요. 자, 여기도 지역연화바위솔, 어, 여기 아이들은 지금 상태가 괜찮은 편이에요. 애기 꽝의 비름도 색깔이 조금 노르스름하고 여기 아래 잎장들이 물러지긴 했는데 이 정도면 이 비가 그친다면 회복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우리 와송밭에 와송, 와송 아이들 지금 어느 하나 물러진 게 없네요. 끄떡 없어요. 여기는 끄떡 없고요. 자, 여기 바구니에 있는 아이들, 바구니에 자구를 옮겨 심었던 아이들도 이 정도면 상태가 아주 양호해요. 그 많은 비를 맞고. 그런데 이 아이들이 상태가 양호한 이유는 지금 여기서 자구를 새로 이렇게 옮겨 심고 뿌리가 활착이 된 상태에서 비를 맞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상태가 양호한 겁니다.
음, 요렇게 비 그치자마자 우리 초화 꽃이 이렇게 만발을 했습니다요. 이 꽃대 하나 부러졌네. 자, 그리고 바위솔 동산 넘버 투. 자, 여기가 바위솔 동산 넘버 투인데요. 여기 화산석에 있는 아이들 지금 색깔은 물을 너무 많이 마-, 비를 맞아서 색깔이 이렇게 거무튀튀, 전체적으로 다 거무튀튀 해졌어요. 거무죽죽 정말 정말 색깔 너무너무 밉죠. 여기 연정하고 여기 연정이 같은 연정이에요. 같은 연정인데 여기 있는 아이는 지금 물도 올라와서 색감 예쁘고 전혀 거무튀튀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laughs> 흙이 적습니다. 이 안에 흙이 아주 적고요. 여기보다 여기 아이가 흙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흙이 더 많으니까 그 많은 비를 맞고 물을 이 분 안에서 아무리 화산석이라 그러지만 지금 여기가 막 물에 잠기고도 그랬었어요. 그 정도로 비가 막 많이 왔어서 그래갖고 얘네들이 지금 다 이렇게 색이 거무튀튀해졌답니다. 여기도 얘도 삼색인데 삼색이 색깔이 이래요. 여기 윌리엄, 윌리엄 백작도 지금 가운데 아이는 좀 위험하네요. 아, 상태가 안 좋으네. 그리고 얘는 홍학인데, 홍학인데 여기 홍학하고 여기 홍학하고 이렇게 색상 차이가 난답니다. 그래서 흙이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아이고, 우리 이게 그때 꽃대 잘라줬던, 꽃대 잘라줬던 주얼리 바이솔. 그 비가 그렇게 오는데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많이 컸고요. 꽃대에서도 꽃도 이렇게 피워주고요. 꽃대도 있고 자구도 있고. 음, 여기 포천바이솔도 너무 잘 있네요. 그리고 여기 분경 항아리 뚜껑에다가 제가 화산석으로 이렇게 이어붙여서 이렇게 만드는 작품. 여기 아이들 다 양호해요. 여기도 흙이 적어요. 이 밑에는 전부 다 마사, 그냥 마사예요. 그냥 마사, 마사고 요런 데만 그냥 흙이 조금씩 얹어져 있는 상태예요. 여기도 아주 조금 있고.
그래서 여기도 정말 뭐 엄청나게 흙이 적은데 이렇게 잘 살아 있고요. 여기 연화도 엄청나게 예쁘게 잘 있었는데 콩알만큼 흙이 있다고 제가 그랬었죠. 그런데 연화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비가 오면 비를 맞, 비에 너무너무 취약해서 이렇게 색깔이 비에 얻어맞아서 이렇게 됐답니다. 자, 피핀도 시커멓고요. 여기 삼 세, 여긴 다크초코, 다크초코 아주 양호하고요. 자, 여기 블랙탑 자구들이 이렇게 자연적심 돼갖고 이렇게 많이 컸어요. 호랑이 발톱들도 시커, 여기 전부 다 시커먼스야. <laughs> 그래도 물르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물르지는 않았고, 자, 여기도 오색기린초 여전히 여기 아이들도 잎장 다 떨어졌고요. 그리고 지역연화바이솔 이렇게 잎장이 핑크핑크 하답니다. 이거는 물들어서 핑크핑크가 아니고요. 비 맞아서, 비에 얻어맞아서 핑크핑크 한 겁니다. 핑크핑크가 아니고. 그리고 여기 칼라 홈멘트, 칼라 홈멘트에 있는 아이들 여기는 진짜 상태 양호하네요. 제가 마사를 많이 섞었고 배양토에다가 그 정말 야, 상태 양호하고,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도 뿌리가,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심었기 때문에 음, 상태가 그 많은 비를 맞아도 상태가 이렇게 양호한 것 같아요. 여기 다크초코도 시커먼스. 자, 그리고 여기 레인보우, 레인보우 밑자야 본전 니지 하면서 꽃대 잘 적심했었는데요. 그야말로 말대로 밑자야 본전이 됐습니다. 뭐 새로 나오는 자구 한 개도 없고요. 그냥 그대로 그대로 얼굴 하나 그대로 나오고요. 여기 우리 초이스가 얘가 얘가 이렇게 물러져 버렸네요. 여기 자구들이 이렇게 물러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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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떨어지는 거 봐. 여기는 왜 그러냐면 이 옆에 아이도 그나마 지금 조금 괜찮은데요. 여기 체리, 체리도 어우, 이 체리는 세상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놨어. 그동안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놓고 어, 아직 무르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왜 이렇게 무른 상태가 됐냐면 이 그 비가 오는 바람에 이 도라지 꽃이 도라지 꽃이 이렇게 다 이 꽃대들이 이렇게 다 넘어와 갖고 앞으로 넘어와서 얘를 덮어버렸어요. 이렇게 덮은 상태에서 물이 계속 고여 있으니까 음, 이렇게 한쪽 부분이 물러졌어요. 그래서 이게 자구도 여기 바닥에 이렇게 닿았던 자구 하나가 여기가 이렇게 물러지고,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자구를 띄어놨습니다. 띄워놓고 얘네들을 또 이제 말려야 되겠어요. 말리고 저쪽에 뭐 청솔 이런 아이들은 뭐 끄떡도 없고요. 여기 피핀도 이쪽에 레인보우도 괜찮고요. 자, 요쪽 아이들은 이제 여기 생명토에다 심었던 아이들인데, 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상태가 좋아요. 여기 애기 껑의 비름도 여기도 흙도 없는 데서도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요. 자, 그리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오색기린초 이파리 다 떨구고요. 다육이들 물이 좀 들으려고 했다가 지금 물이 좀 물 빠진 상태인데요. 부영은 꽃이 피고 있고요. 자, 치솔성은 제가 출근하고 돌아오는 사이에 꽃이 피었다가 이렇게 씨방이 다 맺혔는데, 어머, 얼라려? 얘는 씨가 다 떨어졌네. 씨가 벌써 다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 땅 밑에 어디서 나올 텐데. 씨방이 벌써 네 개나, 네 개나 생겼다가 다섯 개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직 꽃이 피려고 하는 꽃망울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목부작. 아, 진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은 건 먼저 번 다 보여드렸던 영상이긴 하지만 찍은 이유는 이 목부작의 흙이 아주 적다고 얘기했죠. 그 많은 비를 맞았어도 제가 만져보면 어, 비 맞기 전보다는 사-, 조금 말랑해졌어요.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조금 말랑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상태가 양호해요. 이렇게 상태가 양호해서 아, 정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건 저쪽에 목부작 아이들도 어, 상태 전부 양호해요.
그래서 이렇게 공중에 떠 있고 분이 여기나 여기처럼 이렇게 저쪽에 바구니처럼 저쪽 위에 보시면 항아리 위에, 깨진 항아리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땅하고 이 아이들이 심겨져 있는 그 부분이 이렇게 화산석처럼 땅에 맞닿지 않고, 저기 지금 땅에 맞닿은 아이들 화산석 아무리 좋아도 맞닿은 아이들은 저렇게 다 시커매요. 이렇게 다 시커먼스가 돼 있는데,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아이들은 리 최상이, 최상인 것 같아요. 인 것 같은 게 아니고 지금 저희 그 지윤 타샤의 정원에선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아이들이 아주 최상입니다. 그래서 흙이 적고 공중에 떠 있을 때 아주 굉장히 많은 비를 맞아도 이렇게 무름 현상이나 무너지는 게 없습니다. 음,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바위솔 동산 넘버원은 이제 비가 그친 다음에 재정비를 할 거예요. 재정비를 해서 저쪽에 흙 위에다가 화분 형태로 저렇게 항아리에 이렇게 올린 것처럼 화분 형태로 해서 다 위에다가 올려주는 그런 리모델링을 할 계획입니다. 아, 흙에다 이제는 바로 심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올라가 있는 형태로, 올라가 있는 공중에 떠 있는 이런 상태로 이렇게 다 리모델링을 할, 리모델링을 할 계획입니다. 네, 영상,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아, 근데 그냥 이 비가 이대로 끝쳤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일주일, 여기 가평은 앞으로 일주일 더 온다고 예보는 나와 있는데, 아, 제발 이대로 여기서 뚝 해주세요. <laughs>